술인 것 같아요. 아닌가? 술, 술, 술. 건배, cheers. Yeah. Cheers. Thank you. 음, 여기 있어야 되는데 그냥 오늘이 잘게요.
아, 또 상남자 표정 짓는다.
너 와인 마셔?
아, 아니요, 전 빨개질 거야 아마.
응, 이거 마셔.
아, 감사합니다.
탄산수. 술을 아예 못 마셔?
아, 샴페인이다.
내가 먹어볼게.
그냥 탄산수인가?
탄산수지. 이거 마시고 샴페인이래.
아니, 냄새 지금 얼어서 미각을 잃었어요. 근데 냄새가 좀.
귀여워.
건배사 태민이 앨범 뭐 대박이라고 할까?
네, 제가 이번 앨범 노래 앞에 묘한 분위기에 취해로 시작해요. 묘한 분위기에 취해 하면서 건배사를 했는데, 네.
아, 이번에 트로트 앨범이구나. 그럼 묘한 분위기 하면 우리가 취해 하면 되지.
묘한 분위기에 취해.
취해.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알죠, 알죠.
뭐야? 한번 한번. 자, 건배. 건배.
자, 장박 간다.
어, 뭐야? 그러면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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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태민이와 함께하는 그 어, 엘에이행을 위해 한번 다 같이 한번 짠 한번 하자.
같이 이제 회식하는 느낌으로 왔어. 아, 그래. 라임.
응. 와이낫 하면서 짠 한번 하자.
네.
아, 다시. 에, 와이낫!
와이나!
파이팅!
예. 아우, 맛있네. 아우, 맛있네.
아, 시원하다.
음.
오다가 조금 달달한 거 좋아한다 그래서.
우와.
음, 괜찮아.
어, 맛있다.
음. 어, 맛있는데?
맛있다. 어, 맛있다.
오늘 컴백 못 하겠는데?
<laughs> 어, 괜찮은데?
야, 내가
어, 맛있다. 형, 진짜 맛있는데? 뭐 얼마 먹어보진 않았지만. 소주.
태민 군은 어때요, 주량이?
아, 저는 저도 많이 마시지 못하는데 기분 좋거나 이렇게 잘 받는 날 있잖아요. 그럼 막 소주 두 병까지도 들어가는 것 같긴 한데 근데 평균적으로는 소주 한 병 정도인 것 같아요.
어, 잘 먹네.
거기 뭐 얘기하면 안 되나? 술은 진로죠. 술은 진로. 여러분, 저는 진로가 그렇게 좋아요.
진로 너무 좋아요. 미성년자들은 우리 이제 고등학생, 중학생 친구들 나중에 크면 진로 먹어봐. 술 먹방 하면 재밌겠다. 나 취하는 거 한번 보고 싶지 않아? 나 취하면 진짜 진짜 걷잡을 수 없는 사람인데. 형, 나 취한 거 못 봤지 한 번도.
한번 봤지.
언제?
그때 원투.
그때 내가 취했나요?
그래갖고 담, 담벼락 뒤에서 계속
맞아. 죽을 것 같다고.
얘기
<laughs> 무슨 얘기를 했지?
계속 얘기하고 가지고 <laughs>
얘기하고 가자고? 어? 무슨 얘기를? 그냥 혼자 무슨 얘기를 하재요?
그때 한 세 명 있었고 넷이서
담벼락?
그 본가 뒤에
거기서 얘기했어요, 막 내가? 차, 차, 그러니까 무슨 얘기를, 그냥 쓸데없는 얘기.
그 더, 더 얘기하.
난 그거랑 저는 근데 사실 회식하거나 이러면 도망가요. 저 진짜, 저 너무 괴로워요. 저는 막, 어우, 너무 막 머리 아프고 속 힘들고, 항상 이제 그 회식이라는 게 예전에 이제 공연 이제 그 팬분들 계시는 데서 이제 콘서트 하거나 이럴 때 그 땀을 엄청 많이 흘리고 그렇게 밥 먹고 이제 회식하는 경우가 진짜 많잖아요. 그런, 그런 경우에 이제 술을 마시게 되는데, 전 평소에 술을 진짜 잘 안 마셔요. 근데 그러면 이제 수분이 쫙 빠지고 뭐든 흡수를 할 수 있는 상태에서 알코올이 그냥 뭐 내 혈액에 흘러 링거 꽂듯이 <laughs> 그게 느껴져요. 막 그냥 바로 한 잔 조금만 들이켜도 바로 어지러워지면서, 그러니까 제가 술을 막 그렇게 약한 것도 아니지만 그런 뭐랄까요, 되게 금방 취하더라고요 항상. 나중에 나랑 술 먹방 아니면 또는 먹방 이런 거 같이 하자. 나의 친구가 되어줘. 밥 먹을 때 같이 먹는 친구, 술 친구, 아니면 그냥 날 외롭게 납-, 냅두지 말아줄래? 흠. 내 주량은 글쎄 소주 한 병 정도? 근데 진짜 그렇게 컨디션 안 좋을 때 커-, 소주 한 병이면 난 와, 막 그냥 정신을 못 차리더라고. 근데 그 근데 컨디션 좋으면 막 좀 천천히 마시거나 이러면 또 잘 이렇게 마시기도 하고, 막 기복이 좀 심한 것 같아. 근데 잘 안 마셔서 그런지 마시면 는다면서요. 근데 <laughs> 나 지금 반말을 이렇게 하고 있는 거지? 아무튼 마시면 는다며. <laughs> 근데 많이 안 마셔서 잘 안 느는 것 같기도 하고. 나 취하면 어떻게 될까? 나도 잘 몰라. 내가 취하면 어떤 사람인지.